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변호인을 기획 제작한 위더스필름의 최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잘 보셨어요? 네. 바깥에 눈이 오고 있는데요. 아마 영화 보고 나가시면 눈이 조금 더 다른 느낌이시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저보다는 저희 영화를 연출한 양우석 감독과 배우분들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변호인을 연출했던 양우석이라고 합니다. 예, 이제 올해가 정확하게 오십 시간 남았네요. 예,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천십삼 년 기억하실 때 저희 변호인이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싶습니다. 저희 영화 변호인에서 송우석 변호인 역으로 나오셔서 눈부신 열연을 펼쳐주신 송강호 배우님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송강호입니다. 예. 어, 방금, 에? 섹시. 오! <laughs> 저 소리 잘 들었는데. 그 뭐, 생각보다 좀 잘생겼죠, 이제. 이, 이 영화는 뭐, 영화수? 뭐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날씨가 이렇게 차갑고, 어, 연말에, 어, 할 일도 많으실 텐데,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뭐 한 두 시간 되는 이 시간이 여러분들 삶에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마음 속에 좀 오랫동안, 어, 기억이 되고 또 가끔씩 생각나는, 어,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건 별건 아니지만 잠깐만요. 어, 티셔츠에 이제 저희들 사인을 하나씩 했는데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던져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별건 아닌데. <laughs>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달수 달수 오달수 씨.
안녕하세요, 달수입니다. 예. 아, 영화 재밌게 보셨습니까?
어, 감사합니다. 어, 이 좌석이 이렇게 매진이 되도록 저희 영화 사랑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뭐, 올 한 해 만약에 변호인이라는 영화가 없었다면 어, 어땠을까 참, 예, 여러분 가슴 속에 뭉클함과 또 희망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그리고 어, 영화 속에서 영화 속에서 어, 너무나도 악랄한 연기를 잘 해주셨습니다. 근데 너무너무 착하고 순진하고 예, 눈물 많고 곽도원 씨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차동현 역할 맡은 곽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막 맞으세요. 괜찮습니다. 막 맞으세요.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만지세요. 이 손이 그냥 손이 아닙니다. 아이돌 배우 임시완 씨 만졌던 그 손입니다. 만지세요. 막 만지세요. 괜찮습니다. 알고 만지니까 쫄랑쫄랑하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로 개봉 십일 일 만에 관객 사백팔십만을 돌파했습니다. 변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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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노래 안 해! 노래!
변호인!
그래! 남들한테 같이 하란 말이야. 쪽팔리잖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찾아가는 무대인사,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은 영화 변호인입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등장해주세요. 빰빰빰빰빰빰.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화 보시니까 아셨을 겁니다. 영화에서 송우석 변호사가 들고 왔던 그 박카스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이크를 여러분의 피로 회복을 위해 박카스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것도 손내요. 어머니 아버지 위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박카스 드시고 피로 회복하세요. 알아보아요 형님! 감사합니다. 팔십 년대 힘들게 살아오신 우리 어머니! 누나 누나 반가워 누나! 추운 날씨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감사합니다. 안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나도 드세요. 누나도 드세요. 누나 안아보여요. 형님 안아도 돼요? 안아도 돼요? 예, 된답니다 누나. 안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영화 보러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바깥에 또 있습니다. 이 바깥에는 주인공이신 송강호 선배님께서 결승을 직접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또 있습니다. 오달수 선배님께 직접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카스는 무궁무진합니다. 안녕하세요 누나. 안녕하세요. 팔십 년대 새로 우리 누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만지세요. 막 만지세요. 괜찮습니다. 만지세요. 만지세요. 막 만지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집에 가실 때 가시는 길에 핸드폰 꺼내셔서 각종 인터넷 에스엔에스 포털 사이트에 영화 변호인을 보러 갔더니 웃음 주고 감동 주고 박카스도 나눠주더라. 꼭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 영화 천만 넘어 이천만 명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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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지? 아, 변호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칙칙한 남자들만 무대인사 왔다고 서운해하실 수 있어서 저희를 응원해 주시러 배우 한 분이 오셨습니다. 저 뒷자 끝에 김현수 선배님께서 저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깐만 일어나 주십시오. 저 목자리 하고 계시죠? 김현수 잠깐만 일어나주세요. 뻥입니다! 김현수 선배가 여기까지 왜요? 지네 동네도 극장에 있을 텐데. 김현수 선배 정말 이 자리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안 계신 분들이 저희 영화의 주 조연 배우분들, 그리고 단역 배우분들, 그리고 저희 영화 함께 만들어주신 스태프분들이 이 자리에 안 계십니다. 그분들 위해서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안녕하시고 내년 한 해 안녕들 하십시오. Happy New Year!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 이 영화는 조금 남다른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지금 내일이면 저희가 오백만 넘고요. 뭐 그래서 이 숫자 보자는 것도 굉장히 남다르지만 저희가 무대인사 와서 여러분들이 주시는 감동도 정말 그 적잖은 영화를 저도 만들었습니다만 이런 마음 언제나 여러분들한테 영화보다 훨씬 더 큰 감동을 안고 갑니다. 이 감동을 보다 많은 분들이 좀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기 바라고요. 그 이런 넉넉한 마음 안고 일단 저희들 물러가겠습니다. 힘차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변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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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갈게요.